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뇌관점으로 보는 시간. 세모뇌.
네, 반갑습니다. 세모네입니다. 제가 요즘에 드라마 하나 빠진 게 있거든요. 에스비에스에서는 굿파트너라는 드라마인데 장나라가 주연이고 작중에서 장나라는 이혼 전문 스타 변호사로 나와요. 장나라가 장나라 후배 변호사랑 술을 마시며 대화를 하는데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걸 보면서 아, 이 감정이 어떤 건지 뇌과학적으로 같이 나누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하나 짧게 준비했거든요. 먼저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선배는 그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감정 표현 같은 건 거의 안 하지.
음, 그런 거 해서 뭐해. 서로 진밖에 더 돼.
어디든 한 군데는 좀 하고 살아요. 그렇게 살면 외롭잖아요.
부부는 어쩌면 직장 동료나 친구보다도 훨씬 이해관계가 깊어. 그래서 감정보다는 좀 기능적으로 존재할 필요도 있어. 장기 관계니까.
좀 많이 들었던 말 같아요. 특히 가족이나 친구나 애인에게. 우리는 감정 표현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고 힘든 건 나누지 않으려고 그래. 좋은 건 나누는데 장나라가 또 이제 그렇게 말하죠. 부부는 직장 동료나 친구보다 이해관계가 깊다. 그래서 감정보다 기능적으로 존재할 필요도 있다. 장기 관계니까. 어떻게 보면은 되게 맞는 말도 같은데 저는 이 말을 듣자마자 좀 마음이 아팠어요. 이거에 동의할 사람들이 꽤 있을 것도 같고 동의하지 않지만 현실은 어쩔 수 없다라며 수긍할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요. 아, 그런데 뇌과학적으로요, 인간은 반드시 감정을 나눠야 되고 감정을 표출해야 돼요. 이 감정이 emotion이잖아요, 영어로. 이거를 어원적으로 분석하면은 감정에 대한 정의를 뇌과학적으로 알 수 있어요. 신기하죠? 감정이 emotion이잖아요. 그 E가 X, 그러니까 몸으로부터 바깥에라는 뜻의 성질이 있어요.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 감정은 바깥으로 나오려는 성질이 있다. 무슨 말이냐면은 감정은 배설해야 된다는 거예요. 배설하면 뭐가 떠오르죠? 변, 그쵸? 변 배설해야 되잖아요. 우리 소변, 대변. 그 독소니까. 그래서 정기적으로 배출하고 우리 어렸을 때 부모님이나 할머니에게 그 배설하는 훈련을 받아요. 애완동물도 그렇고 배변 훈련 받잖아요. 그만큼 배설이 중요한 거예요. 감정도 잘 싸야 돼. 근데 여러분 되게 생소하지 않아요? 감정을 싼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감정을 싼다? 어디서도 들어본 적 없고 훈련 받은 적도 없죠. 그래서 우리는 감정을 배출하는 법을 몰라요. 그 감정의 또 두 번째 그 모션이 라틴어 movere에서 파생됐도 알고 있는데 이게 움직임의 성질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막 운동하고 움직이면은 땀 흘리면은 어때요? 스트레스 해소되고 감정이 좀 해소되잖아요. 움직임으로 해소될 수 있어요. 감정은. 이 두 가지 성질이 있는데요. 오늘은 X, 나가려는 그 아웃의 성질을 같이 대화해보자 해요. <laughs> 여러분 이 의자 아세요?
<laughs> 이거 진실의 의자라고 불리는 새벽에 이런 의자에 앉으면은 막 속마음 나오잖아요. 서운한 거, 화났던 거, 미안했던 거 나오잖아요. 다들 이런 경험 있을 텐데 저 의자가 실제로 효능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핵심 뭐냐면은 우리는 감정을 쏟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특히 언제 많이 쏟는지 아세요? 술 마셨을 때, 막 울 때, 엄청 화나서 분노했을 때, 이때 우리는 속마음이 많이 나와. 그쵸? 여러분 엄청 술 마시거나 울거나 싸울 때 말 실수한 적도 많잖아요. 그게 여태까지 쌓여있던 감정이 한 번에 뻥 터지는 거거든요. 근데 주로 그게 누구한테 많이 터지는 줄 아세요? 이건 좀 확률적으로 접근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확률적으로 누구를 제일 많이 만나요? 가족, 친구, 애인. 그래서 가장 많이 만나는 사람에게 우리의 감정을 뻥 배설하는 거죠. 근데 아까 제가 감정이 변과 같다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어느 날 친한 친구를 만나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뻥 터져서 여러분에게 변을 막 배설했다 쳐봐. 어때요 기분이? 어, 엄청 더럽죠. 예, 그래서 손절하거나 싸우는 거예요. 실제 감정은 변과 같으니까. 그러니까 소중한 사람을 만나기 전에 미리 배설을 해야 되는데 누가 배설을 하냐 이거죠. 배설하는 법도 모르고 오늘 처음 들어보는데. 그래서 사실 소중한 사람에게 가장 많이 상처받는 거예요. 부모님에게, 자녀에게, 친구에게, 애인에게. 나도 모르게 감정의 괄약근이 터져서 감정이 뻥 나오니까. 그래서 이게 감정을 바깥으로 꺼내는 게 되게 건강하거든요. 우리에게 좋거든요. 우리 뇌에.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말하고 나면 시원하잖아. 어, 속 시원하잖아. 옛날 어르신들 보면 막 가슴 두리두리면서 막 답답해가지고, 응? 그러잖아요. 자, 그러면은 감정을 좀 건강하게 배출하는 법을 좀 알아봐야 되겠죠? 첫 번째는 아까 말한 것처럼 움직임, 운동으로 푸는 거예요. 왜? 모션의 성질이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한계가 있어요. 두 번째 어떻게? 말로 해소해야 돼요. 말로. 근데 우리가 보통 말로 어떻게 해소하는 줄 아세요? 욕으로 해. 욕을 하거나 말을 빙빙 돌려가지고 합니다. 왜냐면은 두, 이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본인도 어떤 감정인지 몰라요. 왜? 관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밀고 있는 거죠. 관찰자 의식. 관찰하기 전까지 내 감정 나라도 몰라요. 여러분 그런 적 많을 거야. 막 진짜 복잡 미묘해서 내 감정이 뭔지 모르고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고 입을 꾹 닫거나 그런 적이 많을 텐데 대화를 회피하거나. 어, 저는 그런 경우 많거든요. 이 남자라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게 도대체 무슨 감정인지 몰라가지고 오히려 막 불편하고 짜증나는 거야. 그래서 가끔 애인에게 이런 적도 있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무슨 일인데 말해봐. 그러면 아 몰라. 모른다고 됐다고. 뭐 진짜 그게 모른다는 소리예요. 뭐 삐쳐서 그런 것도 있는데 본인도 몰라 짜증나가지고 그런 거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짜증나는 일이 있는데 엄마가 안 먹어 이렇게 하면은 아 몰라 됐어 안 먹는다고 막 괜히 엄마한테 짜증내고 그것도 본인 감정이 뭔지 몰라서 그래요. 그럼 엄마는 왜 엄마한테 소리 난리야 하면서 오히려 뭐라 하죠.
그럼 또 괜히 열받아가지고 아 엄마 내 맘도 모르면서 <laughs> 막 이랬던 적이 저도 있고 그런 거 드라마로도 본 적이 있는데 그게 다 그런 이유야. 나라고 해서 내 감정을 정확히 아는 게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관찰해야지 알 수 있다. 일 번은 관찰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내 감정을 관찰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 근데 실제로 그리고 양자역학적으로 관찰하면 알 수 있어요. 그런 관찰 훈련을 많이 안 해서 모르는 거지, 관찰을 많이 하면은 그런 관찰에 관련된 회로가 생기고 내 감정을 잘 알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언어로 배설해야 돼요. 말로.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법칙이. 주어가 항상 나는으로 시작해야 돼. 나는. 자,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애인이 늦었어. 너는 왜 맨날 늦냐? 어때요 느낌이? 그 짜증, 탓 이런 느낌 나죠. 그래서 너로 시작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나 기분 안 좋아. 이러면 일단 나에 대한 얘기니까 상대방을 탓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벌써 문제가 없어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 좋겠죠. 왜 기분 나쁜지. 나는으로 말할 수 있어야 돼. 내 감정을. 근데 이게 좀 오글거리기도 하고 좀 낯설기도 하고 어색하고 불편해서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살면서 감정을 바로바로 말로 할 수 없을 때도 많아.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상사가 뭐라 했어. 그럼 상사한테 저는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하기 쉽지 않잖아요. 진짜 사회생활 못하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억울하잖아. 나는 이미 감정이 올라왔고 슬프고 짜증나고 뭐 때려칠 수도 없고, 그쵸? 밀려있는 카드값 어떡할 거야? 그럴 때 방법 바로 노트에 쓰는 거죠. 노트에 써서 어떻게? 찢어서 버리는 겁니다. 첫 번째로 그 노트에 씀으로써 감정이 밖으로 분출됐고 내가 이 감정을 인지했고 그다음에 이걸 찢어서 버리니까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해소됐다고 뇌에서 인식을 해요. 감정 노트를 쓰는 거지. 상사가 어쩌고저쩌고 막 다 써. 불편하고 짜증났던 거 막. 그리고 어떻게 해요? 바로 찢어서 버리는 거죠. 불로 태우거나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거나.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내 영혼에게 말해주는 거. 아, 이거 벌써 어렵다. 그쵸? 영혼에게 말해준다? 우리 뇌에 네 가지 의식이 있어요. 네 가지 의식. 전 편의상 이걸 에이 비 씨 디라고 하는데 그 중에 B라고 있어요. B의식. 이게 바로 감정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 감정이 존재하는 이유는 사실 생존과 관련돼 있어요. 내가 생존에 유리하게 하려고 그 감정으로 신호를 보내는 거죠. 어, 이거 위험해. 이거 조심해. 어, 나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조심해야 돼. 또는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막 분노나 짜증이 나오는 거지. 좀 회피하거나. 사실 감정 자체는 되게 소중한 거야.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니까. 근데 이것을 우리가 잘 사용하지 못하고 이 감정에 생긴 이유를 모르니까 그냥 방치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잘못 사용되는 거지. 이것으로 막 다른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고 내가 스트레스 받고 안 좋아지는 거야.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그 비의식을 달래주는 거지. 아, 너 지금 이런 감정 느꼈구나. 아, 이랬구나. 비의식을 달래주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 뭐예요? 안아주는 거. 근데 의식을 안아준다는 게 좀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전문적으로 좀 코칭 받아야 되는 영역인데, 나중에 이런 코칭을 통해 의식이 성장하고 레벨업 하잖아요. 그럼 실제로 의식을 좀 형상화할 수 있어요. 대화도 가능해지고, 그럴 때 그 의식을 안아주는 그 이미지 트레이닝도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그 비의식을 달래주고 대화를 하잖아요. 진짜 감정이 해소되고 스트레스 해소돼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럴 때 뇌를 찍으면 알 수 있다 이거죠. 신체적으로 느낄 수 있지만 이제 장나라가 했던 말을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끝낼 건데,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 이런 감정을 나누는 걸 힘들어하잖아요. 장나라도 그랬잖아. 기능적인 존재로 있는 것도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거 번거롭게 뭘 다 말하냐. 말해야 돼. 말하는 훈련이 돼야 돼. 여러분, 커플은 그리고 결혼은 한 배에 둘이 같이 탄 거예요. 이 무슨 말이냐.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 파도가. 그러면은 앞에 있는 사람은 파도 영향 받고 뒤에 있는 사람은 파도 영향을 안 받나요? 아니지, 둘 다 받잖아. 그 말이야. 예를 들어 내가 시험에 떨어졌어. 내가 떨어진 거잖아. 근데 함께 슬퍼하는 거야. 내가 승진했어. 좋은 일이 생겼어. 내가 잘 된 거잖아. 함께 기뻐하는 거야. 아내도 자기가 승진한 것처럼. 그래서 이 부부 개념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오에서 일이에요. 둘이 있어야 그 완벽한 숫자 일이 돼. 어, 이 개념이 진짜 중요해. 근데 현대사회는 솔직히 그게 아니잖아. 책임론이잖아. 야, 주말에는 네가 아기 돌보기로 했잖아. 야, 오늘 당번 너잖아. 이거 네 잘못이잖아. 서로 책임을 전가합니다. 집안일 오늘 와이프가 설거지하는 날인데 주말이라 남편분이 쉬고 있어. 근데 아내가 좀 바빠. 애 돌보느라. 그럼 남편분이 할 수도 있거든? 네 할 일이잖아 하면서 안 해. 소파에 벌러덩 누워서 스마트폰에. 그런 게 안 된다. 한 배 의식이 있어야 돼요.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오는 일이다. 어, 이 개념이 있어야 돼. 아, 물론 내가 보증을 섰는데 함께 잘못한 거다. 이런 거는 어, 말고 일반적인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좋은 일만 나눈단 말이야. 좋은 일 생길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해서 와, 나 됐어 막 나누는데 슬픈 일때는 말을 안 해. 그쵸? 그런 드라마나 영화 많이 보셨죠? 어쨌든 그래서 장나라가 연기하는 거 보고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부부는 기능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부족한 영 점 오를 채워주는 그 사람이 있어서 완벽해지는 거예요. 둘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게 부부간이고, 그리고 나의 가치관과 저 사람의 가치관이 연결되는 거지. 그 개념이야. 근데 그, 이거는 너무 먼 얘기고, 이 가치관까지 가려면은 앞에 너무나 해야 될 게 많은데, 가장 먼저 감정부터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감정을 나누는 훈련부터 해야 되는데, 나누기 전에 선행돼야 될 게 뭐다? 나하고 먼저 감정이 소통돼야 된다. 내 영혼부터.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 그리고 내가 나의 감정의식을 달래줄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 들어봤죠? 나 자신을 사랑해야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다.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을 사랑하냐. 이게 맞는 말이에요. 나부터 시작하는 거야. 자, 오늘 이렇게 감정에 대해서 세모네 컨텐츠를 했는데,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